한 주도 승리하시고 이렇게 주일 안에서 쉼을 얻기 위해 나오신 여러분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7장의 마지막 부분인 14절에서 25절 말씀을 가지고 마음과 육신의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로마서 7장 7절에서 13절 말씀으로 율법과 죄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율법을 통해 죄인임을 깨닫고, 율법을 통해 죄를 알게 되고, 또한 율법을 통해서 죄의 결과가 죽음임을 알고, 마지막으로 율법으로 죄의 정체를 확실하게 알게 하는 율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인 14절에서 25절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법을 수호하려는 마음과 죄의 법을 쫓아가려는 마음의 싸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우리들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극적인 영적 갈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인간의 마음과 육신, 그리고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솔직하게 지금 드러내고 있어요. 먼저 바울이 고백하는 이 내적 갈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울의 신앙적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바울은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율법에 정통했고 스스로 의로운 삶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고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가장 경건하고 헌신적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적 죄성과의 싸움에서 매 순간 절망을 경험했다는 사실을 지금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도전을 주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왜 나는 말씀대로 살지 않을까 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고 살지만 실제 행동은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이 우리 현실이고 사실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고백은 단순한 자기 연민이나 좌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성도가 경험하는 바울의 인간의 근본적인 현실, 즉 내면에서 일어나는 죄와 선의 전쟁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여러분, 이 고백에서 우리가 삶 속에서 마주하는 모든 갈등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가정에서나 우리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나 우리 교회에서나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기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육신과 죄성 때문에 실패할 때가 다반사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우리의 실패를 부정하거나 숨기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같이 바울의 솔직한 고백의 이유는 이 고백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길과 구원의 필요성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율법은 신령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담긴 거룩한 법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육신과 죄성 때문에 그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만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낼 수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울의 솔직한 고백을 배우고 우리 안에 있는 두 법의 싸움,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을 이해하면서 절망 속에서 소망을 발견하는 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전쟁은 결코 외부에서 일어나는 사건보다 덜 중요하지 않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과 육신 속에서 벌어지는 이 싸움이 바로 신앙의 실질적인 전쟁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절망 속에서 소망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승리하는 삶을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먼저 율법의 신령함과 인간의 육신의 한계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14절에서 17절 함께 볼까요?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은 14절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라고 고백합니다. 지난주 마지막 본문인 13절에서 바울은 율법이 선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율법이 신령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신령하다, 프뉴마티코스라는 단어입니다. 신령하다는 것은 단순히 영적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 신적 권위와 근원을 가진 것이라는 뜻입니다. 즉 율법은 인간이 만들어낸 사회 규범이나 도덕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하고 완전한 법이라는 것입니다. 벌써 3주째 말하고 있지만 율법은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우리의 마음과 삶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선을 행하려 할 때 율법은 선을 행하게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죄에 연약한지를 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율법이 신령하다는 점을 인정하면서 자신의 현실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또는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님의 뜻은 알지만 우리의 행동이 항상 그것을 따르지 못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저희가 지난 성경 공부 때 잠깐 이야기했었습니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내 안에 선이 무엇인지는 알지만 그와 동시에 악이 그 선을 이기려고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니, 정말 넘쳐납니다. 이때 우리는 율법과 죄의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14절 후반부에 바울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말하고 말해요. 여기서 육신, 사르크스라는 이 단순한 몸이 아니라 부패하고 도덕적으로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의미하고 있어요. 인간은 마음으로는 선을 원하지만 실제 행동에서는 육신 속 죄의 법에 지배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팔렸다라는 표현은 노예처럼 죄에 매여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신은 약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의를 이루려 해도 쉽게 실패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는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고 싶지만 탐욕이나 혹은 게으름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현실을 솔직하게 고백함으로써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한다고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이어서 바울은 15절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바울은 자신의 행동과 마음이 일치하지 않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인간의 느끼는 내적 갈등, 그것을 세 단계로 표현하는데요. 첫 번째는 원하는 것과 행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선을 원하지만 악을 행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죄의 법이 내 속에서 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악을 행할 때 육신 속에 거하는 죄의 법 때문에 지속적으로 죄가 나의 내면, 우리의 내면을 지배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계는 자기 자신이 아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행할 때 그것은 우리 본성의 일부가 아니라 내 속에 죄의 지배력 때문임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오션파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령을 따라 살고자 노력하지만 반복적으로 죄를 지을 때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때 그 순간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부정과 회개입니다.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내 속에 거하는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내적 분열과 죄의 법의 실체입니다. 본문 18절에서 23절 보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과 싸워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본문 18절을 시작하면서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은 줄을 아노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인간의 육신 속에 선이 거하지 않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행동으로는 육신 속에 죄의 법 때문에 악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육신은 단순히 우리의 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도덕적인 연약함과 죄성을 지닌 인간의 본성을 뜻하고 있어요. 따라서 육신을 가진 한 인간은 항상 매일매일 죄와 싸워야 합니다.
이제 바울이 깨달은 인간의 내면에 존재하는 두 가지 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속사람의 법은 마음으로 따르고 싶은 하나님의 법이고요. 또 다른 지체 속의 육신과 죄의 법은 실제 행동을 지배하는 법입니다. 이 내적 갈등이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끊임없이 존재하며 영적인 정말 레슬링과 같이 치열합니다. 권투처럼 서로 따로 떨어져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몸과 몸이 부딪히듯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이 서로 뒤엉켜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과 육신이 서로 싸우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알고 즐거워하면서도 실제 행동에서는 죄를 따르게 됩니다. 인간의 내면은 겉보기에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고백이 단순한 자기 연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한계와 죄의 강력함을 드러내고 있어요. 우리의 스스로 힘으로는 결코 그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구약시대에 다윗 왕이 있었습니다. 이 다윗 왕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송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씻을 수 없는 참담한 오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입니다. 그 순간 그가 전쟁터를 나가지 않고 그 순간 그는 죄의 법에 사로잡혀 죄의 노예가 되었고 간음죄뿐만이 아니라 우리아까지 죽이는 살인죄까지 짓게 됩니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했지만 육신 속의 죄의 법이 그를 사로잡았던 거예요. 그럼에도 다윗은 회개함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았습니다. 죄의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했고 그 안에서 회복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오션파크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들은 매일을 살아가면서 매일 이 두 가지 법 속에서 매일매일 치열하게 싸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두 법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잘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적 분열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우리의 구원과 회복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결단을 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망과 소망의 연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24절과 25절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바울은 이렇게 탄식하며 절망을 고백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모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바울은 여기서 바울이 사용한 이 곤고한 wretch 라는 이 단어, 헬라어로는 탈라이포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단순히 곤고하다는 것이 신체적인 피로나 환경적인 고통을 의미하지 않아요. 헬라어 원문에서 비참하고 형편하고 가련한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인데요. 스스로 인간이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죄를 이기지 못하는 근본적인 절망을 뜻하고 있어요. 바울은 전도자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믿음의 선배입니다. 이 바울은 수많은 고난과 고통과 위험을 경험했습니다. 돌에 맞고 박해를 받고 배고픔, 추위 속에서도 그 복음을 전하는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곤고함은 그 어떤 외적인 고난보다도 내 안에서 죄와 싸워도 결코 완전히 승리할 수 없는 내적 절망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바울은 이 절망 속에서 인간의 본질적인 한계를 고백하는데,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육신 속에는 여전히 죄의 법이 거하고 있고 행동으로 그 죄의 법이 죄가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의지는 선을 원하지만 실제 행동은 죄와 맞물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죄는 쉬지 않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사역과 신앙적 열정도 그 죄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대선배 모세를 좀 봅시다. 시내산에서 40일간 금식하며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 말씀, 돌판 십계명을 받아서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모세가 내려왔는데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화가 나서 자신의 화를 이기지 못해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그 돌판을 던져서 깨버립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기 안에 남아있는 혈기와 죄성 때문에 순간적으로 악한 행동을 하고 맙니다. 우리 안에 죄와 싸우는 삶은 피할 수 없는 삶입니다. 숨을 쉬며 살아있는 동안 육신을 가진 사람은 완전한 승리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절망 속에서도 스스로를 정직하게 돌아보는 것, 그것이 절망을 이겨내는 키포인트입니다. 본문 마지막 절을 통해서 바울은 절망 속에서 곧바로 소망을 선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것이요, 절망과 감사가 동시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즉이라는 이 연결부사는 절망과 감사, 내적 갈등과 구원의 은혜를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의 한계를 절망적으로 고백하지만 구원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근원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절망 속에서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한계가 예수님의 능력과 은혜를 필요로 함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에서 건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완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OPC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의 절망은 구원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됩니다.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인정할 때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는 마음이 생기고 은혜와 감사가 삶 속에서 흘러 넘치게 됩니다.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절망과 감사는 늘 우리 안에 공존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내 안에 죄와 욕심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노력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우리 노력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망 속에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내적 전쟁에서 승리할 힘을 얻게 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확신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인간 내면에 일어나는 두 가지 싸움, 두 법의 싸움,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 사이에서의 치열한 갈등을 알아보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솔직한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는데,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마음으로 순종하려 할지라도 육신 속에 남아있는 죄의 법 때문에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절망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이 보여준 것처럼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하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을 때입니다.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절망하면서도 곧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선언합니다. 절망과 감사, 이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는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함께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매일 이러한 내적 전쟁이 벌어집니다. 우리 가정, 직장, 교회는 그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과 동시에 육신과 죄의 법에 지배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의도치 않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화를 낼 수도 있고요, 자기중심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도 그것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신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두 법은 매일 싸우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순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음을 고백합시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현실을 직시하고 절망과 죄와 그 압박 속에서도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그 은혜로 매일 새로워지는 삶을 살며 주님께 나아가 소망과 감사로 승리하는 삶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